이곳은 경상남도 김해시 장유동에 위치한 홍철 책방이에요. 내부에서는 노홍철님의 자기애를 철저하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1층은 빵을 고르는 곳이고 2층이 사용 공간인데요. 다들 카메라 쪽을 응시하고 계셔서 찍히면 죄송할까봐 둘러만 보고 나왔습니다. 홍철 책방에서는 사고 싶은 메뉴를 여기 있는 빨간 종이에 적어서 계산을 합니다. 저는 스트롱빵과 소금빵을 골랐어요. 요즘 보기 드문 주문 방식이라 그런지 체크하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먹물로 주세요.
먹물로 드릴게요.
네.
음료는 괜찮으세요?
음료, 네, 괜찮아요.
네, 9,000원 결제해 드릴게요.
김해에도 카페거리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어요. 평일 낮이라 한산하지만 곳곳에 있는 다양한 카페들이 이곳이 바로 카페길이다 알려주는 듯해요. 중간중간에 앤틱 가구점들도 있었습니다. 걸으며 둘러보던 탓에 배가 고팠는데 마침 음식점을 발견했어요. 음식점의 컨셉이 바깥이 유라, 내부가 필리핀, 입구는 공항, 뭐 이런 느낌 같았습니다. 독특한 컨셉이 신기해서 들어가 보려 했는데 문이 잠겼지 뭐예요. 좀 걷다 보니 카츠인이라는 곳이 있어서 들어가 보기로 했어요. 저는 치즈 돈까츠를 먹어보기로 했습니다. 전체적인 분위기가 조용하고 깔끔했어요.
모자라시면 반찬 날기가
역시나 밥순이인 저는 밥을 먼저 먹고 통통한 치즈 돈까츠도 맛있게 먹었어요. 여기 늘어나는 치즈 보이시나요? 도대체 어디까지 늘어나나 싶어서 쭉 당겨봤는데요. 고무인지 치즈인지 헷갈릴 정도로 양도 많고 많이 늘어났어요. 그리고 사장님들도 훈남들이셨어요. 소주컵에 든 건 처음 보는 음식인데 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물어보기로 했습니다. 요게 푸딩이래요. 딸기 푸딩이라는데 푸딩 위에 딸기잼이 올라가 있는 맛입니다. 카츠인 돈카츠 진짜 맛있는데 진짜 양도 많고 너무 좋았어요. 잘 먹었습니다.
11,500원 나왔습니다.
여기요.
식사는 괜찮으셨나요?
예, 맛있었어요.
당일로 다니다 보니 더 이동하기에는 시간이 촉박해서 카페거리와 붙어있는 유적공원을 둘러보기로 했어요. 강둑을 따라 운동하시는 분들도 구경하고 돌다리도 구경하고 왔습니다. 얼마 전에 커피 티켓을 얻었는데요. 요걸 김해에서 쓰게 될 줄은 몰랐네요. 맛있는 녹차 라떼입니다.
덕정공원 있고 거기에도 약간 그 옛날 집들 같은 뭐 그런 터 이런 거 있고요.
오, 덕정공원이요?
덕정공원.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덕정공원으로 올라가는 계단인가 봐요. 덕정공원은 운동하기에 좋은 곳인 것 같아요. 왠지 여름이면 운동을 하러 이곳으로 모이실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해도 지려하고 날씨도 추워지니 그만 걷고 얼른 들어가 봐야겠어요. 드디어 기다리던 시간이에요. 홍철빵을 맛볼 시간입니다. 이렇게 총총총 썰어서 한 입에 먹으니까 쫀득하고 고소했어요. 더 사올 걸 그랬다는 아쉬움까지 남았습니다. 여기 진짜 맛있으니까 한번 가서 꼭 드셔보세요.